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은 명명품 두 품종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너는 아주 인기 많은 아가씨입니다. 현재 두 촉의 가을 신화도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중투로 아주 색감이 화려합니다. 하나도 손색이 없습니다. 적당한 사이즈에 내년에 이 가을 신화가 자라고 또 신화가 하나 나온다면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난입니다. 길이는 십사에 십칠이며 이 폭은 일 점 영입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색감이 좋습니다. 잎도 하나 타지도 않고 아주 맑고 깨끗하며 아름답습니다. 작년 가을 신화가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색감도 있고 뿌리도 정상적으로 배양한 안전 태양초입니다. 가격은 전화 주시면 맞춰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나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중투화 무삼국입니다. 현재 동양에서 동양 삼국 중에서 최고로 아름다운 중투화로 원판성에 화려합니다. 아주 굉장히 화려한 중투화입니다. 현재 최상작 다섯 촉의 꽃이 이경 있습니다. 길이는 십구에 이십팔이며 이 폭은 영 점 팔에 일 점 영입니다. 봄 전시에 출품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껍도 지금 현재 아주 둥글게 두 개가 자라고 있습니다. 색감도 약간 황색 중투로 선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자기 좋습니다.